형도 프랑스로 신청하셨죠? 로밍 신청할 때.
그냥 프랑스 간다고 얘기를 했거든. 애들 통합해서 쓰겠지, 유로니까.
그 그렇겠죠? 근데 왜 펜타쿠는 기내 여권을 두고 와서
꺼내고 다시 한번 또 그때 또 집어넣으니까.
Danke, danke가 고맙습니다.
내가 볼 때는 안 받을 것 같아, 규정상.
그런 규정이 있겠지. Danke.
안 받지?
네.
직업이 이게.
깔끔하게 잘라야
큰 거는
들어가시나요? <laughs>
<laughs> 뛰어갔습니다. 모히또 환자 감사합니다. 그렇죠?
되게 먹음직스러워 보이잖아요.
음. 예.
네.
그러니까 여기서 다시 방에서 프랑스 방면 들어오게. 짜자자자. 프랑스 annecy에 도착했습니다. 우리의 숙소. 아, 너무 늦은 시간이라 다 도착해서 연대를 찾아보는 게 음, albertville로 향하고 있습니다. 보고 계십니다. 아, 이건 카메라로 찍어야 돼. 지금 토요일인데 이른 시간인데 꽤 많은 사람들이 이동을 하고 있어요. alps의 alps의 경관을 한번 감상할. 자, 오늘 과연 에간 베르날이 옐로우 저지를 지켜내면서 뚜르드프랑스. 저희는 일단 식사를 하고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란 물결의 향연 뚜르드프랑스 스테이지 이십 현장에 와 있습니다.
Essayez. Voilà. Tenez, tenez, on dit.
자, 이제 팀카들이 진입하고 있습니다. 저기 못 뿌린다! 카투샤 알페신의 팀카입니다. 선수들이 지금 팀카 안에서 환복하는 중인 것 같아요.
Allez, Benoît, il va nous dire quelques mots. Tout d'abord, c'est vrai, quand on a ces modifications de, de...
반지가 구하고 그런가? 대회 직전 아, 뭘 먹고 있을까?
뭐 먹어?
사간! 어, 과일 그렇게 잘은 안 먹는데? 이렇게 자, 일주일 동안의 먹거리를 사러 나왔습니다.
찾아보고 싶었는데.
어, 이건 뭐야?
수박, 수박, 수박.
오.
쌀부터 사. 되게 먹음직스러워 보이잖아요.
음.
맛이 이상해. 사 먹지 마.
한국인 입맛에는 맞지 않는군요.
맛 전혀 없어. 아, 우리나라 입맛이 아니야. <laughs>
자, 이제 뭐 하고 놀죠?